쭉쭉 으쓱으쓱으쓱 쭉쭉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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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아니야. 진야 왜 위로 가? 밑에잖아. 아래 아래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여기 있잖아. 진야 여기야 여기. 진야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진야 여기 있잖아. 왜 거기로 가? 엄마 여기 있는데? 거기 있어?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헤헤. 밖에 나갈 거야? 왜? 뭐 있어? 뭐 있어요? 어디 갈 건데, 지니? 응. 뭐 할 거야? 어디? 어디 갈 거야? 응. 응. 어휴, 쌀 던졌어? 응, 쌀. 응. 응. 뭐 만질라고? 어이구. 손이 안 닿아? 왜? 뭐 만져? 손이 안 닿아? 야, 손 여기 있어. 지니 거. 예. 어.
그것도? 응. 해. 응. 왜? 뭐 바닥에 뭐가 있어? 이래 봐. 아니야. 뭐야? 뭐. 뭐가 있어? 다시 올려놨어요? 고맙습니다. 그것도 던질라고? 그럼 이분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되는 거야. 먹으면 안 되는. 진이야, 작은 방에 갈까? 작은 방에 가자. 진이야, 작은 방에 가자. 작은 방. 진이야, 작은 방 가자. 진이야, 작은 방. 작은 방 가자. 작은 방 가자. 작은 방 가자. 작은 방 가자. 작은 방 가볼까? 작은 방에 가볼까? 뭐 있나? 작은 방에 가보자. 일로 와봐. 진이 작은 방에 가보자. 일로 와보자. 작은 방에 뭐가 있을까? 일로 오세요. 응, 응, 응. 어우, 빨라. 어우, 빨라. 어우, 빨라. 어우, 빨라. 엄청 빨라. 우리 집 엄청 빨라. 되게 빨라. 그치? 이게 뭐예요? 여기 뭐가 있어? 응. 김치 냉장고? 응. 응. 뭐 어떤 거? 진이가 갖고 놀려면 놀아. 어떤 거 만져보고 싶어? 어떤 거 만져보고 싶어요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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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이야, 이제 작은 방에서 나갈까? 아, 그거 건드리면 안 되는데. 진이야, 나가자. 진이야. 진이야, 이제 나가자. 한진이, 나가자. 일로 오세요. 갈게요. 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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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빠이빠이야. 빠이빠이야. 일로와. 진이야, 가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가자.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가자. 진이야. 진이야, 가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가자. 우리 이제 가자. 가자. 거실로 나가자. 거실로 나가자. 거실로 나가자. 거실로. 이제 거실로 나가자. 응? 거실로 나가자.